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충북에서도 시작됐습니다. 민심의 바로미터라는 충북에서 표를 얻기 위한 각 당의 경쟁이 뜨거워졌습니다. 대선 후보들의 충북 공약을 알아봅니다. 첫 순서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공약을 정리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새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정상 등교를 원칙으로 확진자와 격리자 비율에 따라 원격 수업을 탄력적으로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일 년이 지났습니다. 충북경찰은 전체 사건의 이십팔 퍼센트를 검찰에 송치하지 않고 종결 처리했지만 수사에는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충북입니다. 충청북도가 발표한 오늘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발생 확진 환자는 천팔백육십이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팔백칠십사 명, 충주 이백오십팔 명, 제천 여든두 명, 단양 서른아홉 명, 음성 백삼십 명, 괴산 서른다섯 명, 진천 이백사십오 명, 증평 예순일곱 명, 보은 스물두 명, 옥천 쉰네 명, 영동 쉰여섯 명이 확진됐습니다. 충북 누적 환자는 삼만 천오백구십구 명, 누적 사망은 한 명 늘어 백사십 명입니다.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 시작과 함께 충북 정치권도 대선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첫날부터 거대 양당은 상대를 향해 정책을 모른다, 좌파 독재다라며 공세를 폈는데요. 청주상당 국회의원 재선거가 대선과 함께 치러지다 보니 전략과 득실 계산도 복잡합니다. 신병관 기자입니다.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첫날, 청주 도심에서 일 킬로미터 사이를 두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출정식으로 맞섰습니다. 청주체육관 앞에 집결한 더불어민주당. 충북 발전을 위해 균형발전 정책이 지속되도록 이재명 후보가 승리해야 한다며 윤석열 후보를 향해 정책도 예의도 없다고 공격했습니다.
정권의 비판만 일삼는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는 또다시 상주 아닌 상주가 될지도 모릅니다.
국민의힘은 청주대교 사거리로 모였습니다.
공정을 위해 윤석열 후보에게 투표해달라며 민생 파탄으로 점철된 문재인 정권을 종식할 때가 왔다고 정권 교체 필요성을 부각시켰습니다.
또 좌절과 고통을 줬던 이 문재인 정권에 이제 좌파 독재 정권을 종식시켜야 될 때가 바로 다가왔습니다.
정의당과 국민의당은 별도의 출정식 없이 도심을 돌며 곧바로 유세에 돌입했습니다. 정의당은 불평등을 해결할 후보는 심상정 후보밖에 없다고 지지를 호소했고,
여러분들께서 정의당 기호 삼 번에게 보내주는 지지는 우리의 불평등하고 차별의 세상을 무너뜨리고.
국민의당은 안철수 후보의 기부 등을 강조하며 인물론으로 차별화했습니다.
의사로서 그 문제 해결을 하는데도 노력해 주시고 이제 이제 그 대통령으로서 국가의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오셨기 때문에.
도내 주요 거리마다 후보들의 현수막도 내걸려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했음을 알렸습니다. 충북에서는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청주상당 국회의원 재선거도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네 개 정당 가운데 국민의힘만이 후보를 낸 상황.
들 때 호응이 되면
국민의힘은 유권자의 절반 정도가 모여있는 청주에서 재선거를 대선과 연계해 지지를 결속한다는 전략이고, 나머지 세 개 정당은 상대적으로 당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는 국민의힘과 달리 모든 당력을 대선에 집중해 표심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대선의 풍향계로 불리는 충북. 그 선택을 받기 위한 각 당의 경쟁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관입니다.
대한민국과 충북의 미래를 책임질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대선 주자들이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 어떤 공약을 했는지 자세히 정리했습니다. 첫 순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공약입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자칭 충북의 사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충북 미래비전은 대한민국 신성장 중심 충청북도입니다. 광역권 공약으로는 크게 일곱 가지를 내걸었습니다. 먼저 공항과 철도 관련, 중부권 거점인 청주국제공항과 관련해 활주로 재포장과 연장, 여객 화물청사 확충과 지난해 추진이 결정된 경기 화성 청주공항 광역철도 조기 건설을 약속했습니다. 철도는 청주 오송에 철도산업 국가산단을 조성하고 청주 도심통과 충청권 광역철도와 충북선 철도 고속화 조기 구축, 충남북에서 경북까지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빠졌던 중부내륙선 지선이 포함됐습니다.
지방에 대한 인프라 구축은 경제성보다 사실은 목적성을 더 중시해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제성 판단 기준으로 경제성 없는 지역은 소외시키는 그런 방식은 결코 아닐 것이다. 오히려 반대다.
고속도로 관련해서는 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포함된 진천영동 고속도로 조기 추진과 보은에서 제천, 단양까지 백두대간 연계 동부축 고속도로, 충남 당진과 충북, 경북 울진을 잇는 동서 오축 고속도로가 포함됐습니다. 신성장 산업은 청주 오송 바이오의약품 전문인력 양성센터, 오창의 이 차 전지 연구개발 플랫폼과 시스템 반도체 첨단 패키징 플랫폼, 천연물을 활용한 제천 인공지능 융합기술센터 구축이 있습니다. 또 혁신도시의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음성충주 그린수소산업 클러스터, 제천단양 저탄소 청정연료 생산 거점 육성을 약속했습니다. 교육 분야에는 충청북도와 충북교육청이 공동 추진하는 에이아이 영재고, 관광문화 분야는 미호강 프로젝트와 동남사군 산림관광거점 육성, 충주호 일원 에코순환 루트, 체육은 전통무예 세계화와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연계 스포츠 테마타운 조성입니다. 청주교도소와 여자교도소, 외국인 보호소는 신축 이전하고 그 자리에 주민 편의시설을 지을 계획입니다.
더 이상 충북 서남부 지역 주민의 희생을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청주 시민과 지혜를 모아서 청주교도소 이전 추진 방안을 적극 모색하겠습니다.
시군별로는 청주의 생활체육과 익스트림, 레포츠가 가능한 강서 청소년 스포츠파크 등을, 충주는 사고가 많은 살미면 삼십육 도 국도 개량 등을, 제천은 국립중부내륙권 생물자원관 건립 등을 선정했습니다. 혁신도시가 있는 진천 음성의 공공기관 이 차 이전과 하이패스 나들목 신설 등을, 증평에는 고려인삼 광역융복합사업 지원 등을, 괴산은 국립생태원 백두대간 분원 건립 등이 꼽혔고, 보은과 옥천, 영동에는 공동 이용할 수 있는 공공병원과 공공산후조리원 등을, 단양에는 구경시장 인근 주차타워 설치 등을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충북 공약은 이재명 후보 공식 누리집의 재명인의 공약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
곧 있으면 개학이죠. 다음 달 새학기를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급증하고 있지만 충청북도 교육청은 정상 등교 원칙을 분명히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발생하면 학교별로 대응한다는 방침이지만 방역 대책에 대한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다음 달 시작되는 새학기, 충북의 모든 학교는 정상 등교 수업이 원칙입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특수학교 학생 백 명 미만의 소규모 학교에서는 매일 등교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정상적인 수업 기준은 재학생 신규 확진 비율 삼 퍼센트와 등교 중지 비율 십오 퍼센트까지. 확진자가 나오면 학교별로 대응합니다.
충북 지역의 특성과 학교 현장의 상황을 반영하여 학사 운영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학교 방역도 강화합니다. 다음 주부터 삼 주 동안 집중 방역 점검 기간을 운영하고 학교별로 방역 실태를 보완하도록 했습니다. 각급 학교에 십삼억 원의 방역 물품비를 지원하고 방역 지원 인력도 지난해보다 사십 퍼센트 늘렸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인 코로나십구 대유행 상황에서 교육 현장의 혼란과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학교가 자체적으로 접촉자를 분류해 검사를 지원해야 하는데 과연 보건교사 한 명과 교사들이 감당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방역과 관련된 전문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고 있는 행위 자체가, 일 자체가 조금 어, 어려움이 좀 있을 것이다.
연일 거세지는 확산세에 당장 개학을 앞둔 학부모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마다 대처 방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 걱정이 큽니다.
그런 사안에 대해서 어, 대응해야 되는 이런 매뉴얼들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학부모들은 민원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이 학교에서는 왜 이렇게 하는데 저희 학교에서는 왜 이렇게 하나요?
교육과 방역까지 한꺼번에 떠안게 된 교육 현장은 반발하고 있고 정상 등교에 대한 학부모들의 의견도 엇갈리는 상황에서 삼월 개학까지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김재종 옥천군수가 코로나십구에 확진됐습니다. 김재종 군수는 지난 십일 일 만난 지인이 확진됐다는 통보를 받고 오늘 오전 피씨알 검사를 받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군민의 복리 증진 및 옥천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하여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김 군수는 확진 통보와 동시에 칠 일 동안 재택치료에 들어갔고 김 군수와 접촉한 비서실 직원 등도 추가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먼저 부족함이 많은 저에게 믿음과 성원으로 긴 세월 현장을 준비해 왔습니다.
한편 김 군수는 지난달 팔 일 삼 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지난 선거 기간 민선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코로나십구 자가검사 키트 가격을 한시적으로 지정했습니다. 식약처는 다음 달 오일까지 스무 개 이상 대용량 포장 단위로 공급돼 약국과 편의점에서 자체적으로 낱개로 판매하는 제품에 한해 개당 육천 원으로 가격을 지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미니, 미니스탑 세븐일레븐, 스토리웨이 이마트 이십사, 씨스페이스 씨유, 지에스이십오 등 일곱 개 편의점 업체와 약사회 협조로 이뤄졌습니다. 씨유와 지에스이십오는 내일부터, 미니스탑과 세븐일레븐은 모레부터 전국에 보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조업체에서 한 개, 두 개 들이 등 소량 포장해 공급한 제품은 지정 가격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경찰이 수사 종결권을 갖도록 검경 수사권이 조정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에 따라 달라진 충북 수사 경찰 시스템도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일 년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과제는 무엇인지 돌아봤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지난해 충북경찰은 혐의가 없거나 증거가 불충분한 만 천여 건 사건에 대해 검찰에 송치하지 않으면서 불필요한 이중조사 없이 종결할 수 있었습니다. 당초 불송치한 것은 만 이천여 건이었으나 이중 검찰이 삼백여 건에 대해 재수사를 요청했고 고소 고발인이 이의 신청한 것도 육백여 건이었습니다. 경찰의 수사 종결권이 주어졌지만 경찰이 불송치한 사건에 이의 신청을 하면 해당 사건은 검찰이 자체적으로 수사하게 됩니다.
이신청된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다시 사건을 다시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경찰 수사가 적정했는지 혹시 부족하면 부족한 부분은 뭔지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수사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충북경찰의 사건 처리 기간은 육십 점 구 일로 일 년 전보다 십구 점 일 일 늘었습니다. 전국 평균이 팔 점 육 일 증가한 것과 비교해도 십 점 오 일 더 긴 수치입니다. 충북경찰은 수사 책임 강화에 따른 절차적 완결성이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해명했지만 여전히 수사 인력 부족이 사건 처리 지연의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수사부서 기피를 해소하기 위해 경제팀 특진 다섯 명을 약속하는 등 인센티브 정책을 펴며 경찰서 수사 인력을 정원의 세 배나 되는 마흔세 명 늘렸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경찰서 중요 사건 천이백여 건이 도경찰청으로 넘어올 만큼 본청 업무가 집중됐는데도 정작 본청 정원 스물두 명은 다 채우지도 못했습니다. 지난해 전국적으로 검사의 수사보안 요구가 세 배 이상 늘고 이의 신청 건수도 이만 오천여 건에 달하고 있어 경찰 수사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선 충분한 수사 인력 확보와 전문성 강화가 뒷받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
충북교육청의 납품 비리를 고발한 시민단체가 검찰의 수사 지연을 비판했습니다. 충북 자유민주시민연합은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브로커에게 경쟁업체 가격 비교표를 제공한 공무원의 범죄가 공소시효가 지난 것은 청주지검이 수사를 이 년 반 동안 끌었기 때문이라며 검사의 직무유기 여부를 검토해 책임을 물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이는 교육청 비리를 비호한 것 아니냐며 말단 사업자만 수사하지 말고 납품 비리에 연루된 도교육청 관계자들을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청주시가 자치경찰제 시행 이후 지역범죄 불안감 정도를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절반이 범죄로부터 안전하다고 답했습니다. 청주시가 시민 여론수렴 플랫폼 청주시선을 통해 범죄 예방 인식에 대한 이천육백육십사 명의 답변을 분석한 결과 절반을 조금 넘는 오십 점 육 퍼센트는 안전하다고 답했고 범죄로부터 불안하다는 응답은 십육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들이 꼽은 범죄 취약 장소는 유흥가 주변이 사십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가장 두려운 범죄로는 가장 많은 사십팔 점 이 퍼센트가 성범죄를 꼽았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특별 홍보전이 다음 달 구일까지 청남대 대통령 기념관에서 열립니다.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을 주제로 충북 선관위가 마련한 이번 전시회에서는 역대 대통령 선거 관련 영상을 볼 수 있고 입체로 보는 선거 이야기, 투표 사전투표 방법, 나만의 기념 엽서 만들기 등 다양한 콘텐츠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한편 청남대와 충북 선관위는 지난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역대 대통령 선거 사료 관람과 투표 체험을 할 수 있는 상설 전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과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오늘 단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노조 무급 전임자 확대와 학습 휴가와 퇴직 전 휴가 신설, 장기 재직 휴가 확대, 방학 중 비근무 직종 개학 준비일 확대 등이 포함됐습니다. 양측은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마흔 차례에 걸친 실무 교섭과 지방노동위원회 조정 절차를 거쳐 최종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충북 도민이면 누구나 자동 가입돼 혜택을 받는 도민 안전보험을 통해 지난해 육억 육천여만 원의 보험금이 지급됐습니다. 충청북도 집계 결과 사망사고 유가족 서른여덟 건, 후유장애 스물두 건 등 모두 예순 건에 대한 보험금이 지급됐으며 유형별로는 농기계 사고가 스물아홉 건으로 가장 많았고 화재와 대중교통사고, 익사 등의 순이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